안녕하세요, 박과장입니다. 예, 시작부터 띠띠로 시작하네요. 자, 오늘은 부산 도로 중에서 요 근래에 가장 잘했다 싶은 도로, 예, 만덕 제삼 터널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네, 덕천동 쪽에서 만덕 삼 터널 올라가는 길은 여러 가지 길이 있는데 쉬운 길 많은데 굳이 이쪽 길로 가지 마십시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예. 자, 숙등역을 지나서 지금 내비게이션도 아마 그 길을 안내해주고 있지 않나 싶은데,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예, 제가 가지 말라는 길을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 보시면은, 예, 케이티 플라자를 지나셔가지고요. 예, 구포 지점 지나셔서 지금 내비게이션이 마침 우회전을 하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가운데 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자, 예, 일단 우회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정면에 각도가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예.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이 도로는 뭐 빨리 가고 싶어도 빨리 갈 수 없습니다, 애초에. 예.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정면에 차 내려오네요. 예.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각도 보이시나요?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길로 오지 마십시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예, 더 좋은 길 많습니다.
서행하세요.
이 길로 터널 가시게 되면 더 안 좋은 거는 차도 기울지만은 우회전 하자마자 바로 좌회전해야 돼요. 예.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요런 느낌입니다. 예.
서행하세요. 왼쪽 차
자, 이렇게 우회전 하셔가지고, 어, 뭐, 이 도로도 그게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난번에, 예, 명륜 로터리 편에서 말씀드린 대로 부산 도로는 뿅 짠의 공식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예. 도로가 뿅 하고 사라지고 합류한다는 소리죠. 짠 하고 나타나고, 예. 자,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예, 정면에 보시는 길이 이제 만덕 삼 터널 가는 길이고요.
서행하세요.
예. 여기는 현재 독양, 덕양초등학교 근처입니다.
네.
약 삼백 미터 앞 직진 방향입니다.
덕양초등학교를 지나서 지금 초읍으로 넘어가는 방향은 제 기억에 육십, 예, 단속 구간이었던 것 같아요. 육십 킬로미터, 예, 구간 단속. 자, 보시다시피 약간의 경사가 있다는 거는, 어, 부산 특징이죠.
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
이제 도로가 계속 높게 올라가서 산을 넘어가는 그런 구조로 보시면 돼요. 예.
약 칠백 미터 앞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예, 제 기억대로 역시 사백 미터 앞에 구간 단속 지점. 예. 예, 산 다 올라와서 이제 내려갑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예.
녹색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깜빡이 켜고, 예, 들어주세요. 예, 이제 만덕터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약 삼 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예. 이 점 칠 킬로미터 구간 단속 지점이고요. 예.
평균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 주행 중입니다.
육십 킬로미터에 맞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터널 길이가 길지는 않아요. 대략 한 삼 킬로미터 미만인데, 예. 이 터널을 하나 뚫음으로써 정말로 교통 체증을 정말 많이 줄었죠. 예. 원래는 미남 로타리 거쳐서 만덕 일, 이 터널 가거나 아니면은 뭐 동래를 거쳐서 미남 거쳐서 가거나, 어, 결국은 부산에 막히는 모든 길을 지나갔어야 되는데 이 터널이 뚫림으로써, 예, 초읍 서면 넘어가는 길이 훨씬 편해졌습니다. 일단 칭찬할 거 칭찬해야죠. 예. 터널 운전하다 보면은 특히 뭐 야간도 마찬가지고요. 그 스텔스 모드로 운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발 라이트 좀 켜주십시오. 예, 오토 모-, 예, 스텔스 모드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스텔스 모드 차가 지나가서, 자, 어느덧 이제 터널이 끝이 났는데요. 예. 이 터널이 끝나는 지점이 어디냐면은 저기 초읍 그 어린이대공원 가는 쪽, 예.
약 사백 미터 앞 평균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부산의료원하고 초읍 어린이대공원 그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예. 이렇게 쉽게, 예, 초읍으로 넘어왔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그 부산 일 년 삼백육십 일 쓸데없는 공사하지 마시고 도로에 이렇게 좀 필요한 데를 좀 많이 늘렸으면 좋겠어요. 유료도로인데 차 막히고 막 이런 상황인데, 예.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가뜩이나 욕먹는 부산도로, 예, 이렇게 많은 좀 좋은 길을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우회전하세요.
이번에는, 예, 만덕 삼 터널 반대로 한번 타보려고 하는데요. 예, 현재, 예, 시민공원 방면에서, 예, 초윗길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해외에서도 운전을 해보면서 느꼈던 거는 저희 나라가 차가 막힐 수밖에 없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도로가 좁다 불편하다는 거 아닙니다. 딴 데보다 도로 잘 된 데 많고요. 저희는 불법 주정차에 대한 단속이 너무나 솜방망입니다. 예. 사실 뭐 그렇게 좀 뭐 주차할 데가 없다, 뭐 주차 공간이 부족하다, 그런 거 다 그냥 제가 봤을 때 벌금 세게 때리면 다 그런 말 안 나와요. 예. 이런 왕복 이 차선에서 일반적으로 우측 차선에 다 이제 불법 주차, 주정차가 있죠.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차 피하려고 막히고 막히고, 예. 또 들어가려고 또 깜빡이 너무 안 비켜주고 악순환의 연속인 거죠.
약 삼백 미터 앞 종합운동장 방면 우회전하세요.
예. 이거는 뭐 부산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래서 일본만 나가서 운전해보더라도, 예, 불법 주정차 자체가 없어요. 예. 원체 거기는 벌금이 세기 때문에, 예. 마찬가지로 음주운전도 너무 솜방망입니다. 예. 예. 저는 음주운전은, 예, 살인미수로 보는 놈이기 때문에, 예, 조금 더 강하게, 극단적일 정도로 강하게, 예, 형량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예. 어디까지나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예, 금방 명절을 맞이해서 처가댁에 와이프랑 애들을, 예, 내려주고 혼자 쓸쓸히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인데요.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예. 지금 혼자 쓸쓸하게 유튜브랑 넷플릭스 보면서, 예, 축구도 보면서, 예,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분홍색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쓸쓸하게, 예, 소주도 한잔하고, 예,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렇게 쓸쓸히 하루를 보낼 예정입니다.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하루가, 예, 길 것 같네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자, 이제 보시다시피 만복, 만덕 초읍 아시아드 터널, 예, 여기 이 언덕의 정점에서 좌회전 하시게 되면은, 어, 덕천동 방면으로 넘어가는 만덕 제삼 터널 방향입니다.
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예. 자, 신호 받았고요.
이번에는 어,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논스톱으로 한번 마지막 피날레 영상으로 삼 터널을 거쳐서 양산까지 한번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사 킬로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네, 드디어 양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양산 물금 아이씨 같은 경우에는 어, 부산 뿅짠이 적용되는 도로인데요. 예, 가장 사고가 많이 납니다. 그 이유가 여기 통과하시고 나면 지금 우회전하신 차 보이죠? 예. 그리고 저 앞에도 우회전하죠? 예. 자, 지금 큰 트럭 우회전하고요. 자, 차도 우회전하고요. 보다시피 우측에 중간에 차선이 다릅니다. 이쪽에만 오는 게 아니라 지금 정확하게 한 시와 열두 시 사이, 예, 그 방향에도 지금 차량이 들어오도록 되어 있어요.
약 이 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자, 자. 그래서, 예, 보시다시피 차들이 반대 방향을 하고 있죠. 예, 도로가 이중으로 있기 때문에 물금 아이씨에서는 진입하실 때 짧게 바짝 붙어서 우측으로 도시거나 아니면 크게 도셔야 됩니다. 어중간하게 따라 도시면은 중앙선 침범하게 되니까 조심해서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예, 조태꿀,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오케이.